안녕하십니까. 전종희 목사입니다. 시월 십구일 목요일 매일 성경 묵상입니다. 열왕기상 십팔 장 십육 절로 이십구 절입니다. 오바댜가 가서 아합을 만나 그에게 말하매 아합이 엘리야를 만나러 가다가 엘리야를 볼 때에 아합이 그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을 괴롭게 하는 자여 너냐? 그가 대답하되 내가 이스라엘을 괴롭게 한 것이 아니라 당신과 당신의 아버지의 집이 괴롭게 하였으니 이는 여호와의 명령을 버렸고 당신의 바알, 당신이 바알들을 따랐습니다. 그런즉 사람을 보내온 이스라엘과 이세벨의 상에서 먹는 바알의 선지자 사백오십 명과 아세라의 선지자 사백 명을 갈멜산으로 모아 내게로 나오게 하소서. 아합이 이에 이스라엘의 모든 자손에게로 사람을 보내 선지자들을 갈멜산으로 모으니라. 엘리야가 모든 백성에게 가까이 나아가 이르되 너희가 어느 때까지 둘 사이에서 머뭇머뭇 하려느냐? 여호와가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르고 바알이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를지니라 하니 백성이 말 한마디도 대답하지 아니하는지라. 엘리야가 백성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선지자는 나만 홀로 남았으나 바알의 선지자는 사백오십 명이로다. 그런즉 송아지 둘을 우리에게 가져오게 하고 그들은 송아지 한 마리를 택하여 각을 떠서 나무 위에 놓고 불은 붙이지 말며 나도 송아지 한 마리를 잡아 나무 위에 놓고 불은 붙이지 않고 너희는 너희의 신의 이름을 부르라. 나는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리니 이에 불로 응답하신 그가 하나님이니라. 백성이 다 대답하되 그 말이 옳도다 하니라. 엘리야가 바알의 선지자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많으니 먼저 송아지 한 마리를 택하여 잡고 너희 신의 이름을 부르라. 그러나 불을 붙이지 말라. 그들이 받은 송아지를 가져다가 잡고 아침부터 낮까지 바알의 이름을 불러 이르되 바알이여 우리에게 응답하소서 하나 아무 소리도 없고 아무 응답하는 자도 없으므로 그들이 그 쌓은 제단 주위에서 뛰놀더라. 정오에 이르러는 엘리야가 그들을 조롱하여 이르되 큰 소리로 부르라. 그는 신인즉 묵상하고 있는지 혹은 그가 잠깐 나갔는지 혹은 그가 길을 행하는지 혹은 그가 잠이 들어서 깨워야 할 것인지 하매 이에 그들이 큰 소리로 부르고 그들의 규례를 따라 피가 흐르기까지 칼과 창으로 그들의 몸을 상하게 하더라. 이같이 하여 정오가 지났고 그들이 미친 듯이 떠들어 저녁 소제 드릴 때까지 이르렀으나 아무 소리도 없고 응답하는 자나 돌아보는 자가 아무도 없더라. 아멘.
네, 오늘은 어중간한 백성이 되지 말자, 어중간한 백성이 되지 말자 라는 제목으로 묵상 나눔을 하겠습니다. 어중간하다는데 무엇이 어중간한 백성이 되지 말자는 것입니까? 오늘 본문에 있는 것처럼 진짜 우리 하나님 여호와, 즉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구원의 주로 이 땅에 보내신 그 하나님, 바로 그런 일을 행하겠다고 구약에도 예언하셨던, 선지자를 통하여 알려주었던 메시아 그리스도를 보내신다고 했던 그 하나님 여호와, 여호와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가 진짜 하나님인지 아니면 아닌지 확실히 하라. 그 사이에 어정쩡, 어중간한 포지션 가지지 말자 우리도 하는 도전의 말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물론 오늘 본문은 바알과 여호와 사이에서의 입장 정리, 결정이지만 오늘날 우리가 뭐 바알이라고 딱 명칭한 신을 섬기는 게 아니라 오늘날은 뭐 다른 종교 신을 믿을 수도 있고 아예 신적 존재가 존재하지 않는다. 눈에 보이지 않는 그런 존재는 실재하는 게 아니다. 이런 무신론자적인 입장이 있을 수 있죠. 좌우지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구원의 주로 보내시고 우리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구원하시는 그 하나님이 참 하나님이다 라고 하는 입장과 그 밖에 모든 입장 사이에서 확실한 입장을 취하자. 그리고 거기에 합당한 믿음의 삶을 살자 하는 입장에서 오늘 묵상을 나누려고 합니다. 이러한 도전의 말을 할 수 있게 된 것은 앞에서 말한 것처럼 드디어 삼 년 만에 아합에게 나타나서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전함으로 이제 비가 그치게, 비가 다시 오게 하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오바댜라고 하는 왕국 맡은 자, 지극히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를 통해서 아합 왕에게 전하라, 당신을 만나겠다 고 한 거죠. 그래서 만남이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만나려고 아합이 옵니다. 아합이 오다가 본 거예요, 엘리야를. 그랬더니 하는 말이 오늘 본문에 엘리야를 향하여 이렇게 말합니다. 이스라엘을 괴롭게 하는 자여 너냐? 엘리야를 향해서. 그랬더니 엘리야가 뭐라고 답합니까? 내가 이스라엘을 괴롭게 한 것이 아니라 당신과 당신의 아버지의 집이 괴롭게 하였느니라. 당신 아합과 아버지 오므리 그리고 그 조상, 즉 여로보암에까지 가겠죠. 그렇게 우상숭배한, 여호와를 버리고 우상숭배한 당신과 당신 조상들이 바로 이스라엘을 괴롭게 한 것이다 라는 이러한 둘 사이에 입씨름이 있었던 거죠. 과연 이 비를 안 내려 삼 년 동안 고통받게 한 것이 과연 나 때문이냐 당신 때문이냐. 이 말은 다시 말하면 엘리야 때문인가 아합 때문인가로 압축될 수 있죠. 엘리야 너 때문이다 라고 말하는 것은 아합 왕 입장인데, 그 말은 비의 신으로 부르는 바알을 노엽게 했기 때문에 이스라엘에 비가 내리지 않는다. 너가 노엽게 해서. 그게 아합의 입장이고, 어쩌면 백성들의 상당수도 이 논리를 받아들이고 있을지 모릅니다. 그러면 엘리야 입장은 아니죠. 여호와를 버리고 바알 숭배에 대한 하나님 여호와의 진노의 심판으로 인해서 내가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 삼 년 동안 내게 말을 주지 않으면, 아니 내게 말을 주지 않으면 이슬도 비도 내리지 않겠다라고 말한 대로 이루어진 것 아니냐. 이것이 엘리야의 주장인 거죠. 둘이 충돌이 일어났습니다. 그러자 증명하겠다는 게 엘리야입니다. 그래서 엘리야가 어떻게 증명하겠냐? 갈멜산에 모아라. 뭐요? 바알과 아세라 신을 숭배하는 제사장들을 다 모아라. 사백오십 명의 바알 선지자, 아세라를 섬기는 사백 명, 팔백오십 명 데려와. 나는 나 혼자 가겠다. 나밖에 없으니까. 그리고 제단을 쌓자. 각자 자기 섬기는 신에게. 그리고 제단과 제물을 놓되 똑같이 놓되 불을 지피지 말자. 그 불은 진짜 너희가 섬기는 바알이 신이면 바알이 불로 응답하게 하고 아세라가 응답하게 하고, 나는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응답하도록 두자. 그렇게 해서 증명 싸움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엘리야가 백성들에게 이걸 증명해 보이기 전에 너희도 합당하게 서라. 바알이 하나님이면 바알 편에 서고 여호와가 진짜 하나님이라고 믿는다면 여호와 편에 서라. 그랬더니 어정쩡한, 아무 말도 안 하고 어정쩡하게 있는 거예요. 눈치 보는 거야. 그들이 가진 북이스라엘 왕, 북이스라엘의 백성들이 그동안 어떤 영적 상태에 있는지 그들의 현실을 잘 보여주는 모습, 버리지도 못하고 어정쩡한 거예요. 눈치 보다가 있는 거예요.
증명하겠다. 만약 여호와를 섬기는 내 제단에 불이 붙으면 여호와가 진짜 하나님, 바알에게 불이 붙으면 바알이 진짜 하나님이다. 증명. 이랬더니 백성이 그건 옳다, 받아들이겠다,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증명하는 일이 들어간 거예요. 먼저 우선권을 바알의 선지자들에게 줍니다. 그래서 바알들이, 바알의 선지자들이 막 난리 구슬을 하면서 불 좀 내려달라고 아침부터 저녁까지 하는데 오늘 본문까지 보면 아무런 응답이 없습니다. 이제 엘리야가 할 차례인데 어떻게 될까요? 다음 본문에 나오죠. 결과를 대부분은 잘 아실 겁니다. 이것을 보면서 혹 우리도 어중간한 거 아니냐? 그리스도인이라 하면서 예수를 믿는다 하면서 실제로의 삶은 세상의 각종 풍속을 따라 세상적인 논리와 세상에 하나님이 줄 수 있는 복을 세상에 다 손벌리고 있는 거 아닐까? 한번 돌아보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서 도전을 하려고 합니다. 우리도 분명히 하자 이거죠. 우리 하나님이 예수님을 우리의 구주로 보내신 그 하나님, 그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가 진짜 하나님이면 우리도 그 하나님 백성답게 우상 버리고 죄악 버리고 하나님 말씀을 따라 사는 분명한 입장이 되자. 엘리야처럼. 근데 왜 우리는 그렇게 못하는가? 이 백성은 왜 못하는가? 여호와가 누군지를 몰라요. 조상들로 믿어왔으니까 그냥 형식적으로 받고 있는지 인격적으로 몰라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이 주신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 알게 도와달라고 끊임없이 구하기라도 하자고요. 하나님 아는 지식을 가지자고요. 머리로만 말고 그 말씀 따라 순종했더니 하나님이 베푸시는 그 신실한 말씀의 신실한 그 하나님을 경험함으로, 그러면 어떻게 해야 경험되는 겁니까? 하나님을 알아가는 일에 결코 게으르지 마십시다. 그래서 하나님을 경험하고 우리 하나님이 진짜 하나님이라는 명백한 입장을 가지고 오늘과 내일을 살아간다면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고 그야말로 복된 길이 되지 않을까. 그런 입장에서 목회자로서도 더더욱더 도전받는 본문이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의 나눔 속에서도 아버지 일깨워 주셔서 하나님을 믿는 자로 분명한 입장을 가지고 믿음을 가지고 행하는 자 되도록 하나님을 더욱 분명히 아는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